여성 호르몬의 최고인 음식. 여성 호르몬 균형을 맞추고 싶다면 석류 꼭 챙겨 드세요. 석류가 좋은 이유 4가지. 1. 자연적인 여성 호르몬과 비슷한 에스트로겐 성분을 함유하여 호르몬 균형을 맞춰줍니다. 2. 안면홍조, 골다공증, 우울감 같은 갱년기 증상을 완화해줍니다. 3. 비타민C, 폴리페놀, 엘라직산 등 피부 탄력과 항산화 효과가 풍부해 노화 방지에 탁월합니다. 4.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혈압을 조절하여 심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. 석류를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은 신선한 석류를 직접 먹거나 100% 석류즙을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설탕이 첨가된 가공된 석류 음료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꾸준히 섭취하면 효과를 더욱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여성 호르몬 건강을 위해 석류를 꼭 챙겨 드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팔로우 잊지